우리의 신앙은 모험의 연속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유럽 첫 성 빌립보라는 낯선 도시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성령의 인도와 주님의 은총 가운데서 사도 바울의 일행은 빌립보에서 아주 귀한 헌신자를 만납니다. 루디아라는 옷감 사업을 하는 여인을 만나고, 이 루디아라는 여인은 자기의 집을 예배 장소로 헌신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낯선 곳에서 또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처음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의 성장이 이루어집니다. 사도 바울은 루디아라는 이 낯선 여인을 만남으로 해서 빌립보의 복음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그렇게 귀한 분을 만나서 일이 잘 되는가 싶더니 그것도 잠시, 사도 바울에게는 또 다른 시련이 찾아옵니다. 16절 말씀에 이러한 은혜로운 만남이 있은 이후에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사도 바울은 안식일을 맞이해서 기도하는 장소, 예배 장소, 거기에 여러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약속된 장소를 가서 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는데, 거기에 귀신 들린 여종 한 사람이 계속 따라다니면서 복음 전파를 방해합니다. 이 귀신 들린 여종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주 점을 치는 이런 귀신이 들어간 여인이에요. 저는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 보니까 이렇게 보따리를 하나 메고 다니면서 이 동네 저 동네 저 동네 많이 돌아다니는 그런 할머니 한 분을 기억하고 있는데, 이제 밤이 되면 어느 집에 가서 한밤을 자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서비스로 꼭 그 할머니가 보따리 속에서 옷도 팔고 하지만은 화토를 꺼내가지고 점을 치는 거예요. 착착착착착착 해가지고 뭐 과거에 뭐 어디 갔었지, 생일이 언제지, 뭐 이렇게 되게 잘 맞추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할머니만 오면은 점치는 거 구경하느라고 아주 재미있었습니다. 근데 보니까 꼭 옛날 지나간 일은 그럭저럭 맞추는데 다음 일은 잘 말을 안 하더라고요. 사람들은 다 다음에 또는 미래에 어떻게 알고 싶어 하는 그런 점을 많이 치는 것 같은데 이 점쟁이 할머니가 꼭 과거의 이야기만 하지 미래 얘기는 잘 안 하더라고요. 내 기억으로는 꼭 두 가지 얘기만 했습니다. 하나는 여러분도 다 아는 이야기예요. 물가에 가지 마세요. 그리고 또 하나는 불을 조심하세요. 그거는 귀신 들린 그 점쟁이가 하는 말이 아니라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말이잖아요. 다 속은 거죠, 전부 다 사람들이. 자, 이때 그런 이 여인과 같은 점치는 이 여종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사도 바울이 만난 또 다른 여인, 이것은 아주 불청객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에게 계속 뒤를 따라다니면서 사도 바울을 방해하는 훼방꾼. 그리고 이 여인은 어떤 여인인가? 첫째는 귀신이 들린 여인이에요. 그냥 맨정신으로 살아가도 살기 어려운 세상인데 귀신이 들려있으니까 정신 나갔겠죠. 아주 사람의 그 모든 구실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이 귀신 들린, 그것도 남자도 아니고 여자잖아요, 여자. 언젠가 중학교 다닐 때 버스 정류장에 버스를 타려고 딱 서 있는데 귀신 들린 처녀가 내 옆에 서 있더라고요. 근데 그냥 옷도 그냥 다 아주 풀어헤칠 만큼 그렇게 서서 혼자 웃고 서 있는데 너무 불쌍한 거예요. 자, 어쨌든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 귀신 들린 여자, 세상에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여기저기 막 헤매고 다니는 불쌍한 여인이에요. 두 번째는 노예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주인들이 이르되, 주인이 여러 명이에요. 그러니까 이 집에 노예가 되었다가 또 저 집에 노예가 되었다가 이리 팔려가고 저리 팔려가고 이런 팔려가는 여인, 주인 마음대로 부리는 여종, 불쌍하죠? 세 번째는 점치는 귀신이 들린 여인이에요. 자, 여기서 이제 이 귀신 들린 점치는 영이 들어간 이 귀신 들린 여인을 이용해서 이 못된 주인들이 점을 쳐서 돈을 벌어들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이것이 문제입니다. 이 여인, 이 귀신 들린 여인 때문에 이 집 주인들이 아주 돈을 많이 벌어요. 즉, 이 귀신 들린 이 여종을 돈벌이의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로지 점치는 일로 인해서 돈을 버는 일만 생각할 뿐이지, 이 여인이 귀신이 들렸다, 또 노예이다, 뭐 불쌍하다, 이런 생각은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문제는 이 귀신 들린 여인이 오늘 18절 말씀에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하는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어때요? 귀신 들린 이 여종이 하는 말이 굉장히 전도하는 것 같잖아요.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들이다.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들이다. 어떻게 보면은 이 귀신 들린 여종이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막 도와주는 것 같고 뭐 전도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이것은 속에 없는 말이에요. 귀신이 그냥 아주 사도 바울의 복음 전도를 훼방하느라고 따라다니면서 전도하지 못하도록 간접적으로 방해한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 보시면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이 점이 중요합니다. 귀신 들린 요정이 바울에 대해 있는 그대로 밝혔는데 어째서 바울은 심히 괴로워했을까? 여기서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무조건 잘한다 잘한다 칭찬만 하면 그냥 누가 칭찬하는지 생각해 보지도 않고 그냥 마음이 들떠가지고 그렇게 그 칭찬에 그만 교만해지고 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누가 나를 높이고 칭찬한다 그래서 무조건 좋아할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마음속에 있는 그 본심이 무엇인가. 가짜 칭찬도 많잖아요. 사람을 넘어지게 하기 위해서, 시험에 들게 하기 위해서 사람은 그런 위선의 칭찬을 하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바로 이것이 귀신 들린 이 여종을 통해서 사도 바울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알기 때문에 심히 괴로워하여, 이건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그것도 이 여인이 정말 예수님 믿고 회개하고 눈물로 자기의 죄를 용서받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이렇게 말했다면 나름 의미가 있지만 이 귀신 들린 여종의 이 마음속에는 회개도 없고 믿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막 떠들어대는 겁니다.
자, 사도 바울은 이 귀신 들린 이 사람의 떠드는 말 때문에 마음이 심히 괴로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귀신들이 신앙 고백에 의해서 사도 바울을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속에 이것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을 넘어뜨리게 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기 때문에, 시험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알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더 이상 이것을 들으려 하지 않을 뿐더러 듣고 싶지도 않고, 그리고 좀 있으면 이제 완전히 더 이상 그런 말을 못하도록 귀신을 내쫓아버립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 말씀 보면 귀신들도 믿고 떠드느니라. 귀신들도 하나님의 큰 신인지는 알아요. 그렇지만 믿진 않아요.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진정 그 지식으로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내가 말을 했으면 그 말이 열매가 있어야 되고 실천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 우리의 그 많은 그 말과 생각은 위선에 머무를 때가 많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복음 전하는 것도 그래요. 그 마음에 진실성이 있어야죠. 절박함이 있어야죠. 그냥 하나님 믿으면 좋아요, 천국 가야죠, 말만 하면 안 된다고요. 그런 말은 누구도 하냐? 귀신들도 한다니까요. 귀신들도 그런 말은 해요. 악한 영도 그렇게 듣기 좋은 말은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신앙인의 진실한 그 정말 그 마음의 힘은 그런 누구나 아는 그런 수준의 말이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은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대신 고난받으시고 나를 위하여 내 모든 죄값을 다 감당하신 분입니다. 아주 구체적이고 사실적이고 진실성이 있어야 거기에 복음의 능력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귀신 들린 여인은 사도 바울 앞에서 떠들어댔는데 하나도 도움이 안 돼요. 자, 이래서 마침내 18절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할렐루야. 귀신이 나가버렸어요.
이렇게 해놓아야 전도를 할 수가 있고 사람들을 만날 수 있지, 그냥 내버려 두면 악한 것들이 계속해서 따라다니면서 복음 전파를 방해하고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가 방해를 받는 일이 있다거나 거스리는 일이 있다면 그걸 완전히 그냥 영적으로 확 제압하고 무찌르고 눌러버려야지, 그냥 놔두고 그냥 무시하게 되면 나중에 더 큰 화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단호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온전한 사람이 되라. 다시는 귀신에 눌려있지 않도록 이제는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라. 이렇게 해서 사도 바울의 그 말씀 한마디로 이 귀신 들린 여인이 귀신이 나감으로 해서 정신이 온전해졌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것은 사람이 사람 구실 못하던 여인, 정말 귀신이 둘러쓰여가지고 점치는 그런 일에 돈벌이 수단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이용당하던 이 여인이 이제는 귀신이 나감으로 인해서 온전한 여인, 이제는 재구실을 할 수 있는 여인으로 새롭게 변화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해야 되는데 19절 말씀 보니까 여종의 주인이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이제 이 귀신 들린 여종으로 인해서 점을 쳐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들여서 그동안 수익이 짭짤했는데 이제는 귀신 나가버렸어요. 그리고 이제는 점치는 영도 없어요. 그리고 이 주인들이 자기들의 수익이 딱 끊어진 것을 알고 이제 사도 바울을 핍박합니다. 이것이 이 세상의 악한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사람이 온전해지고 사람이 그 모든 죄에서 또 그 사망에서 또 악한 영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영이 자유를 얻고 그 영이 중생을 입고 소생함을 입으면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더 핍박해요. 마귀들도 그래서 발광하는 거예요. 원래는 자기들이 수하들인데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되는 순간 이 마귀들은 이 자기들의 이 수하들이 뺏김으로 인해서 막 비상이 걸리는 겁니다. 이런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여기에서 이제 엄청난 핍박을 당합니다. 참 너무나 인간적으로는 정말 억울하지요. 좋은 일 했잖아요. 평생 이렇게 귀신에 줄려 쓰여가지고 점이나 치고 다른 사람들의 노예로 전락하는 이런 여인을 사도 바울은 불쌍히 여기서 귀신을 내쫓아버려서 온전한 여인이 되게 했는데 이 주인들이 이제는 사도 바울을 핍박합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을 또 실라 그 무리들을, 전도인들을 옷을 벗기고 매로 치고 옥에 거두고 착고에 채우고 그리고 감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재판도 없이 죄목도 없이 사람들을 죽도록 매로 치고 착고에 채웠다. 착고가 무엇일까? 여러분, 춘향전을 보게 되면 그 칼을 쓰는 춘향이 보셨죠? 목만 나온 그런 나무 널빤지를 딱 끼고 앉아 있어가지고 꼼짝달싹 할 수 없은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 이 착고라고 하는 거는 구멍이 한 4개, 5개 뚫려 있어가지고 손과 발목만 나오게 하고 목만 나오게 해서 사람을 완전히 사지를 꼼짝 못하게 하는 이런 아주 무서운 아주 고문입니다. 바울과 실라 전도의 일행들을 매로 치고 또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말합니다. 21절 말씀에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그들의 사도 바울의 제목은 풍속을 전한다. 바울은 빌립보 도시에 와서 복음을 전했지 풍속을 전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했지 부활의 복음을 전파했지 무슨 유대 사람들의 풍속, 문화, 그런 예술 이런 현상을 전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했는데 이 빌립보 사람들은 사도 바울을 핍박하면서 그들이 하는 말이 우리가 로마 사람인 우리도 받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런 풍속을 전한다. 천하에 이런 이상한 사람들이 있나. 그러면서 사도 바울을 핍박하고 있습니다. 이 풍속을 전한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낯선 곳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복음을 들고 우리나라의 초대교회에 선교사들이 외국에서 들어와서 이제 성경을 들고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 하고 복음을 전파하는데 그냥 우리나라의 1800년도 후반에 사람들이 너무 아주 외국인들 그 파란 눈은 처음 보죠. 머리 색깔은 금발이죠. 아주 신기하죠. 그래 외국인 선교사들이 이렇게 성경을 들고 복음 전파하러 나오면은 그 동네방네 사람들이 야, 서양 귀신 나타났다. <laughs> 서양 귀신 나타났다. 돌을 던지고 막 그랬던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나 지금이나 하는 말이 그거예요. 야, 세상에 이런 서양 문화를 우리에게 전한다. 강요한다. 응? 우리 오랫동안 아주 동방예의지국 이렇게 오랫동안 아주 잘 살아온 우리 나라에 서양 문화를 전파하는 저 서양 귀신들을 쫓아내자. 이것이 초창기에 선교사들이 받았던 핍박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일 때 바로 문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문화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복음을 복음 자체로 받아들여야 하지요. 빌립보 사람들은 사도 바울을 핍박하면서 우리가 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풍속을 전한다. 핍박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복음 자체로 받아들이지 않고 꼭 풍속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또 정치로 이해하죠. 어떤 문화로 이해하죠. 그러면서 우리는 거절합니다. 우리는 우리 것을 지킬 것입니다. 그런 명목으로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거부하고 또 핍박하고, 오늘 말씀에 하나의 풍속으로 그렇게 변명하면서 사도 바울을 핍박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복음이 무엇인가? 복음은 어떤 문화와 사회적인 현상과 풍속이 아니라 복음 자체는 생명력이 있는 것이죠. 바로 거기에서 말씀의 능력, 그 예배자에게 있어서 하나님 앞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다움의 그 능력, 바로 이것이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려고 할 때는 그 모든 환경과 문화와 모든 우리의 세계관을 다 뛰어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정말 뜻하지 않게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매를 맞았는지 아주 정신을 차릴 수 없을 만큼 아주 기절할 것만 같은 그런 엄청난 매를 맞고 감옥에 들어가서 고통을 당하고 정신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25절 말씀 보시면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한밤중에 그 심야의 깊은 밤속에 모든 사람들이 다 잠들어 있는 바로 그 시간에 사도 바울은 바울과 함께, 실라와 함께 그 고통 속에서 잠을 깹니다. 온몸은 여기저기 쑤시오고 만신창이 돼서 고통이 엄청나죠. 그런데 눈을 뜬 바로 그 시간에 사도 바울은 뭐 했다고요? 기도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는 찬송했습니다. 감옥에 그 죄수들을 지키고 있는 간수들이 들어요. 이 감옥 안이 은혜의 바다가 된 거예요. 어떤 찬송을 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했습니다. 그럴 때 26절 말씀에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그 지하에 있는 옥터가 흔들려서 착고가 다 풀어지고 옥문이 다 열리고 엄청난 기적이 일어났어요. 첫째는 기도했습니다. 사도 바울 그 정신을 차리고 보니 몸은 묶여있죠. 여기저기 상처투성이죠. 어땠을까요? 보통 사람 같으면은 눈을 뜨고서 이 밖에 나가기만 해봐라. 그런 드라마에 조폭들 많이 나오잖아요. 내가 나가서 반드시 복수하리라. 요즘에는 텔레비전에도 보니까 복수들이 유행이더라고요. 막 그런 복수, 복수. 근데 사도 바울은 그런 마음이 없어요. 인간적으로는 억울하고 분하고 정말 나가서 내가 이놈들을 가만 놔두냐? 나를 로마 사람이 나를 재판도 없이 두들겨 패고 이 나쁜 놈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불평과 원망이 없이 먼저 감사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이죠. 어떻습니까? 우린 잘 나가다가도 조금 뭔가 어려우면은 막 그러잖아요. 불평 원망이 막 나오는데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그럴 때가 있잖아요. 막 그럴 때 나도 모르게 막 시험에 빠지는 거죠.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어. 왜 이런 일이 나에게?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런 불평 원망 없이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기도를 했을까? 틀림없이 사도 바울은 자신을 돌아봤을 것입니다. 한때는 예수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들이기 위해서 다메섹에 체포영장을 들고 살기 등등하고 이미 벌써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일에 앞장섰고 이제는 남은 그리스도인들마저 다 모조리 잡아들이기 위해서 그렇게 다메섹으로 달려가는 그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그 강권적인 능력에 사로잡혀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포로되었고 그리고는 완전히 변화되어서 복음 전파는 사도 바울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해요. 사람을 죽이는 일에 앞장섰죠. 또 사람 잡아들이는 일에 앞장섰죠. 천하에 죽을 죄를 지은 사도 바울.
정말 지옥에 가도 지옥 제일 아랫목에 가야 할 사도 바울인데 이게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사도 바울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해서 그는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어서 은혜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자신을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해요. 내가 이렇게 비록 매를 맞고 감옥에 들어왔고 내가 이렇게 비록 억울한 누명을 썼지만 내가 그래 돌아보니 이것이 다 하나님 영광을 위한 길이구나. 그래요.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매를 맞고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일이라고 깨달아지면 이상하게 아플 것도 없잖아요. 마음에 근심할 것도 없고, 하나님 알아서 하시겠지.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사도 바울은 이것을 믿고 감사하고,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안 나왔지만 감사기도했을 것이다. 할렐루야. 감사기도하고 또 감사 찬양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랬더니 이 옥토에 이 지진이 일어나서 옥문이 다 열려버리고 간수가 그만 놀래 자빠질 정도로 기절 초풍할 정도로 일어나서 자다가 졸다가 일어났는지 아주 죄수들이 다 도망간 줄 알고 차고 있던 칼을 빼서 자기 스스로 자살하려고 사도 바울이 우리가 여기 있다. 오늘 본문에 나오잖아요. 이 간수가 사도 바울을 데려다가 다 씻기고 다시 또 간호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어찌하면 좋으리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옥문이 열리리라고는 상상하지도 않았겠죠. 기대하지도 않았겠죠. 그렇지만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송할 때 생각지 않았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감옥에서 해방되는, 탈출하는, 옥문을 벗어나오는 얼마나 놀라운 영광을 경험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고난을 당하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빌립보 감옥에서 매를 맞고 죽을 지경에서 엄청난 고통 속에서도 하늘을 향하여 기도하고 찬송한 바울과 실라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깊은 심야의 그 어둠 속에서 그 한 줄기 빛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습니다. 왜 이런 말이 있잖아요. 캄캄한 어둠 밤에 오히려 더 멀리 있는 별빛이 반짝반짝 빛날 때 더 또렷하게 보이는 것처럼 더 어두운 이 현실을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이 바로 내 앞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영적인 눈으로 항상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심야에 깊은 찬송 소리가 울려 퍼짐으로 인해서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사도 바울입니다. 이런 찬송과 기도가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항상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